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파주성경침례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백 년이 지나도 읽혀지는 책들이 있습니까? 성경은 지금부터 삼천칠백 년 전에 기록된 욥기로부터 시작해서 이천 전에 기록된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모든 책들은 시간이 지나면 폐기되고 인간에게 버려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합니다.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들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한 권의 책으로 제 손 위에 들려 있습니다. 이 성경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낙엽처럼 떨어져 뒹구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가 어저께 있는데 벌써 칠십, 팔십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일장춘몽이라고 세상 사람들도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일 일어날 일을 알지 못하나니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여러분의 인생을 헛된 그림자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육신의 장막을 벗을 것입니다. 교통사고, 질병으로, 전쟁으로, 재해나 재난으로, 자살로까지 수많은 방법으로 육신의 장막을 벗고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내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여러분들은 우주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모든 죄들을 감찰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준비가 되셨습니까? 세상에 죄를 짓지 않고 선을 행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눈을 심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지었던 죄들을 감찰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귀를 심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지었던 그 모든 죄들을 듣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상상과 그 욕망으로 여러분이 그랬던 그 모든 죄들이 하나님의 책들에 단 하나도 빠짐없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판날에는 반드시 그 죄들이 여러분들을 찾아낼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너희의 죄가 너희를 찾아낼 것임을 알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 죄들은 여러분들에게 유죄를 선고할 것입니다. 그리고 불타오르는 지옥에 던질 것을 성경은 지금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발밑에 불타오르는 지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지옥의 불길은 혼을 녹여서 사람을 벌레와 같은 형상으로 만들 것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발밑에 지구의 중심에 타오르는 불에 대해서 성경은 그것을 죄를 용서받지 못한 죄인들이 가는 무서운 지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는 자들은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 고통의 연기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가리라. 누구든지 불로 소금치듯 함을 받을 것입니다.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만약 우주를 창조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물 마시듯 죄를 짓는 죄인들은 어떤 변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보호해주지 못할 것입니다. 지옥은 영원한 수치와 절망과 고통의 장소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사는 동안 반드시 이 불타는 지옥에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지옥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찬양을 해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종교를 가지더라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나 불교나 이슬람 같은 종교는 여러분이 지었던 그 주홍 같은 죄들의 단 하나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목사나 신부나 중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흘리셨던 하나님의 피는 여러분들을 지옥에서 지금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피를 가진 육신을 입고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죄값을 담당하기 위해서 성경에 기록된 예언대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성경에 기록된 예언대로 무덤에 묻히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함으로써 여러분의 모든 죄의 값을, 그 죄의 삯을 자신의 몸으로 대신 감당하셨습니다. 그때 흘리셨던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의 주홍 같은 죄들이 모두 용서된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이천 년 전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여섯 시간 동안 고문당하시다가 죽으셨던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갚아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죄들이 예수님의 피로 용서된 이 사실을 듣고 마음으로 믿으면 결코 지옥에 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벌레와 같은 인간들을 위해서 마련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여러분의 죄들이 용서된 사실을 여러분들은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믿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누구든지 자신이 죄인임을 시인하고 하나님 자신의 피로 여러분의 죄값을 모두 갚아놓으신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지었든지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공짜로 받는 것입니다. 그 선물의 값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셨던 땀과 눈물과 피와 고통의 산물입니다. 그 값으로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러분이 종교를 가지거나 어떤 선한 일을 해서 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누구든지 겸손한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창녀나 도둑이나 사기꾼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명을 지키고 도덕법을 지키는 자기 행위를 의존하는 종교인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인은 구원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 행위를 의지하는 불교인, 이슬람교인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누구든지 겸손하게 자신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시인하고 예수님의 피로 자신의 죄가 용서되었다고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우리 교회에 나오라고 말씀을 전파하지 않습니다. 기독교라는 종교를 가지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지옥에 보내는 그 모든 죄들이 이미 용서되었으니 마음을 다하여 믿고 찬란한 하늘나라를 선물로 받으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죄를 용서받지 못하고 여러분의 죄 아래 죽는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사랑의 구주로 만날 수 있는 예수님을 진노의 하나님, 무서운 우주의 심판주로 만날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지금 예수님을 사랑의 구주로 만나십시오. 여러분의 죄값은 이미 용서되었습니다. 여러분을 지옥에 보내는 그 모든 죄들은 이미 용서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을 다하여 믿으면 여러분은 결코 지옥에 가지 않는 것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하나님의 피로 여러분들을 위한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습니다. 무서운 지옥의 불길 아래에서 이 땅의 부귀영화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편히 쉬고 먹고 마신 행복한 일들이 여러분의 사랑과 열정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 겸손하게 자신이 죄인임을 시인하십시오. 구원받기 원하시면 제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따라서 기도하십시오. 단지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면 여러분 지금 구원받는 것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저의 모든 죄들을 용서하신 것을 오늘 알았습니다. 이제 제가 예수님을 제 구주로 믿고 영접하오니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짧은 기도가 여러분을 영원한 지옥의 고통과 저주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신의 혼이 불타는 지옥에 떨어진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무슨 소용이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만약 죄를 용서받지 못하고 지옥에 던져진다면 아무도 여러분들을 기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들의 사랑과 열정과 여러분이 쌓아놓은 정열과 성취는 모두에게 잊혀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으시면 영원한 하늘나라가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오늘 지옥에서 구원받는 참으로 기쁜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